에, 고등수학 상의 원의 방정식 개념원리 연습 문제 삼백이 쪽입니다. 삼백십사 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 쪽에 삼백십사 번입니다. 두 점이 있습니다. A가 오와 일이고 B가 A, 마이너스 삼입니다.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인 원을 구해라. A는 오보다 작다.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지름의 양끝으로 하니까 두 점의 중점이 원의 중심이 되죠. 그렇죠? 그리고 두 점 사이 거리가 이 루트가 되면 되죠. 그죠? 우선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볼까요? 에이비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의 A 마이너스 오. 여기 빼니까 플러스 십육이죠. 그죠? 이게 이 루트 오가 되겠죠. 양변 제곱합니다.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십육은 사, 오, 이십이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그렇죠? 이십오인데 넘어 오가 되니까 플러스 십, 이십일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삼십칠이니까 A 마이너스 칠, A 마이너스 삼이 제로가 돼서 결국은 A는 삼이든가 A는 칠이 돼야 되는데 오보다 작으니까 삼이 답이 되겠죠. 그죠? A가 삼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A가 삼이니까 A의 좌표는 이고 B의 좌표는 삼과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중점의 좌표, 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중심의 좌표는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사가 되고 두 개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 이꼴 반지름은 아까 얼마였죠? 루트 오였으니까 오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 원의 방정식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삼백십칠 번 문제입니다. 중심이 y 이꼴 x 마이너스 일 위에 있고 원이 y축에 접하고 y축에 접하고 삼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고 했습니다. 삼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원의 반지름을 구해라.
중심이 이 위에 있고, 그럼 중심의 좌표를 x좌표를 a라고 하면 y좌표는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죠? 중심의 좌표가 삼과 일을 지난다고 그랬죠. 그죠? 아. 근데 y축에 접한다고 그랬죠. 원이 y축에 접하면 어떻게 됩니까? 원이 이렇게 y축에 접하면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이 되죠. 그죠? 중심의 x좌표 반지름이니까 아, 반지름은 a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중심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equal a 제곱이 되죠. 이게 어디를 지납니까? 삼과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x 대신에 삼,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x에 삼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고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하면 없어지죠. 그죠? a, a 제곱이 되죠. 그죠? a 제곱이 되고 이거 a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이거 없어지죠? 없어져서 a는 얼마가 됩니까? 삼이 됩니다. 삼. 따라서 원의 반지름은 얼마입니까? 삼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삼백십팔 번 문제입니다. 중심이, 원의 중심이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이꼴 육 위에 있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 x축에도 접하고 y축에도 동시에 접한다. 원의 중심은 제삼 사분면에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좌표가 있을 때 여기 있다는 거죠. 원이 x축에도 접하고 y축에 접하는 원이 여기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렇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중심의 x좌표, 중심 x좌표는 마이너스 a, y좌표도 마이너스 a면 반지름은 a가 되죠. 그죠? 중심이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a, 반지름 a인 원의 방정식 어떻게 꾸밉니까? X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a의 제곱 equal a 제곱이 되죠. 그죠? 이 중심이 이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a 대입하면 되죠. 이에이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대입하면 돼요. 마이너스 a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에이 이퀄 육이 되죠. 그죠? 따라서 삼에이가 육이 되니까 a는 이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이, a가 이가 되니까 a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다시 대입합니다. 예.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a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a 대입하면 플러스 오에이가 되고 육이 되죠. 그죠? 계산하면 예, 두 계산하면 삼에이가 육이 되니까 a는 이가 되죠. 그죠? 아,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꼴 사가 되겠죠. 그렇죠?
자, 이제 삼백십구 번 문제입니다. A가 삼과 이가 있는데 이거와 원이 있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꼴 팔. 이 위를 움직이는 점 P. 그죠? 에이피의 중점. 에이피의 중점이 그리는 자취 식을 구해라. 자, 자취의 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선 문제부터 살펴볼까요? 이건 뭡니까? 예. 뭐 예를 들어 이런 문제입니다. 정확하게 그리지 않더라도 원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이. 원이 이렇게 있고 중심이 일과 마이너스 이입니다. 삼과 A가 여기 있다고 합시다. 근데 이 위에 점 P의 중심, 이 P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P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P를 에이비라고 합시다. 중점, 중점을 M이라고 하고 이거를 엑스와이라고 합시다. 중, 원래 그리는 자취식 구할 때는 자취의 점을 엑스와이로 표시해서 엑스와이 관계식을 구하면 자취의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피의 중점에, 그죠? 중점 어떻게 됩니까? X는 뭐가 됩니까? X는 이분의 A 플러스 삼이 되고 Y는 이분의 B 플러스 이가 되죠. 그죠? 여기서 A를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B는 이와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죠? 그런데 이 원 위의 점에 에이비가 있으니까 에이비를 대입해 성립하죠. 그죠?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이의 제곱은 팔이죠. 자, 요 에이비 대신에 X, 요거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합니다. A 대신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그죠? 플러스 제곱입니다. B 대신 이와이 마이너스니까 이와이가 되겠죠. 그죠? 팔 됩니다. 자, 요거 이가 나오면 사가 나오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 y 제곱이 되고 사로 나누니까 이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중점의 자취의 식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중점의 자취의 식이 되는 겁니다. 도형의 넓이를 구했으니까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루트 이니까 파이 r 제곱이니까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이 파이가 되겠죠. 그죠? 넓이는 이 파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삼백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원이 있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사 케이엑스 플러스 이 케이와이 플러스 십 케이 마이너스 십오 이퀄 영. 넓이가 최소가 될 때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해라.
될 때 그때 중심의 좌표를 구해라. 중심을 에이비라고 하면 에이비의 좌표를 구해라. 자, 원의 넓이가 최소가 된다. 그 말은 반지름의 길이가 최소가 되면 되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일단 이걸 원의 방식, 원의 표준꼴로 바꿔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그렇죠? 사 케이 제곱이 필요하고, 그죠? y제곱에다가 플러스 이 케이와이 플러스 k제곱이 필요하죠. 사 케이제곱 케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플러스 십 케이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 그죠? 다시 쓰면 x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이 되고 y 플러스 k의 제곱이 되고, 이거 넘어갑니다. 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십오가 되는데, 여기서 이게 반지름이죠. 그죠? 루트의 반지름은 루트의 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십오가 되죠. 그죠? 자, 이거를 완전 제곱식 고쳐봅니다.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고 더하기 십이 되겠죠. 따라서 이건 어떻게 됩니까? 오 배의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십이 되니까 이 식은 k가 일일 때 최소값 십이죠. 안에서. 그죠? 루트 십이 최소값 되는 거죠. 루트 십. 따라서 이 넓이가 최소가 되려면 k가 일이 되면 되는 겁니다. 일. k가 일. 그죠? 그래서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일 대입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되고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여기 일 대입하면 루트 십이 되는 거죠. 그죠? 루트 십이 되는 거니까 십이 되겠죠. 이렇게. 이 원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원의 중심의 좌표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와 마이너스 일이 답이죠. 그죠? 이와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는 겁니다. 삼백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세 직선이 있습니다. 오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팔 이퀄 영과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이퀄 영과 삼 엑스 플러스 칠 와이 마이너스 삼십 이퀄 영, 이렇게 일 식과 이 식과 삼 식이 있습니다. 세 직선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입니다. 네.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하죠. 그죠? 외심은 어떻게 됩니까? 수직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이 외심이죠. 그죠? 각 변의 수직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이 외심입니다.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 무게중심은 대변의 중점에 내린 선분이 만나는 점, 수심은 대변에 내린 수선이 만나는 점이죠. 그죠? 여러분 그 정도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일단 교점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잘 보세요. 이 번과 삼 번을 보면 이 번은 삼, 칠, 이십일, 삼, 칠, 이십 더하면 제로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칠 곱하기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칠 하면 제로가 되니까 두 직선 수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 번과 삼 번은 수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근데 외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외심. 외심이라고 했는데 직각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죠? 이게 이 번 직선, 이게 삼 번 직선, 이게 일 번 직선입니다. 그러면 요 점이 수심이 되는 거죠. 외심, 외심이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이 점을 A, 이 점을 B라고 하면 에이비의 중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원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 구할 필요 없습니다. 일 번과 삼 번의 교점, 이 번과 삼 번의, 아니, 일 번과 삼 번의 교점, 그 다음에 일 번과 이 번의 교점. 그러니까 이 번과 삼 번이 수직이죠. 그러므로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삼 번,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삼 번의 교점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일 번과 삼 번의 교점을 A, 일 번과 이 번의 교점을 B라고 하면 A, B를 구해서 중점을 구하면 중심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구해봅니다. 일 번, 삼 번 구해볼까요? 일 번. 일 번과 삼 번입니다. 예. 일 번에다가 삼 배 해줍니다. 십오 엑스 플러스 육 와이 삼, 팔, 이십사가 되겠죠. 여기다 오 배 해줍니다. 십오 엑스 플러스 삼십오 와이 마이너스 백오십, 그죠? 이꼴 영이죠. 그죠? 뺍니다. 빼면 마이너스 이십구 와이가 되고, 빼면 플러스 백칠십사가 되죠. 따라서 y가 얼마입니까? 육, 육이죠. 육, 육, 육이 되는 겁니다. 육. y가 육입니다. 육 대입하면 여기다 육 대입하면 얼마가 되면 십이니까 이십이가 마이너스 사가 되죠. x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따라서 요 점은 마이너스 사와 육이 된다는 뜻이고, 자, 일 번과 이 번입니다. 일 번, 일 번과 이 번이니까 일 번에다 삼 배 해줍니다. 십오 엑스 플러스 육 와이 삼, 팔, 이십사 이꼴 빵. 이 번에다가 이 배 해줍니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이십사 이꼴 빵. 두 식을 더합니다. 더하면 다 없어져 버리니까 x는 영이 되죠. 그죠? x가 영이 됩니다. x가 영이 되면, x가 영이 되면 y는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죠? 아, 그 영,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점 어떻게 됩니까? 요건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와 일이 되겠네요. 그렇죠? 중점. 이제 그러면 이제 뭐가 됩니까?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니까 반지름의 길이 구하면 되죠. 그죠? 에이비의 길이 얼마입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요거니까 십육에다가 백이죠. 그죠? 백십육입니까? 백십육은 예, 그렇게 구하지 말고 반지름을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요 길이 얼마입니까? 엠비가 얼마입니까? 엠비가. 엠비가 루트의 사 플러스 이십오죠. 오, 이십오니까 이십구죠. 이십구. 루트 이십구입니다. 루트 이십구. 요게 루트 이십구입니다. 따라서 이 원의 방정식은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퀄 이십구가 되겠죠. 그죠? x입니다. 이렇게 반지름이 루트 이십구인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삼 번입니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퀄 이십오. 원 위에 두 점이 있습니다. A가 육과 사고 B가 마이너스 이와 사입니다. 이 위에 두 점이 있습니다. 삼각형 피에이비가 삼각형 피에이비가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되도록 하는 점 P, 원 위에 P는 두 개가 있다. P는 두 개가 있다. 그럴까요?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의 좌표를 구해라. 자, 대략 이제 그림을 그린다면 이렇습니다. 원이 이렇게 있으면 뭐 A가 여기쯤 있고 B가 여기쯤 있다. A가 육과 사고 B가 마이너스 이와 사라고 합시다. 그러면 P라는 점이 있는데 P가 A, 삼각형 에이피에이비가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P가 있답니다. 근데 원 안에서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어느 한 선분이 중심을 통과해야 되죠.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중심이라면 이렇게 해서 A-가 여기 오고, 그죠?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직각삼각형이 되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서 B-가 여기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직각이 되죠. 그죠? 이거를 피 원, 이거를 피 투라고 하면 두 점 있죠. 그죠? 두 점 구해서 중점 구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피 원 어떻게 구합니까? 피 원은 피 원의 좌표를 에이비라고 하고 피 투의 좌표를 피큐라고 합시다. 피 원은 피 원. 이 중점을 알고 있죠, 그죠? 이와 이와 일이죠, 그죠? 이와 일입니다. 중점의 좌표 이와 일입니다. 이것 중점, 즉 이분의 육 플러스 A가 이고 이분의 B 플러스 사가 일이죠, 그죠? 따라서 A는 얼마입니까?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가 되죠. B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죠. 아, 요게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뜻입니까? 자, 이제 피 투 구합니다. 피 투는 피큐니까 이분의 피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되고 이분의 Q 플러스 사가 일이 되죠. 그죠? 따라서 P는 얼마가 됩니까? P는 육이 되고 Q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죠. 육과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아, 이 점은 육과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따라서 이거하고 이거의 중점의 좌표가 M이죠. 그죠? 어떻게 더합니까? 요건 이가 돼. 두 개 더해서 일로 나오면 이가 되고 요거 두 개 더해서 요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죠? 이와 마이너스 이가 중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건 중점의 좌표니까 예, 결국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이가 중점의 좌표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삼백이십사 번입니다. A가 마이너스 일과 일이고 B가 이와 일인데 로부터 거리의 B가 이 대 일인 점 P에 대하여, 대하여 각 피에이비의 크기가 최대가 될 때 에이피의 길이를 구해라. 자, 이 문제는 우리가 잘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들어봤습니까? 아폴로니우스 원. 두 점 사이를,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치, 또는 두 점을 일, 일정한 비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이런 원을 우리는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점을 잘 보면 y좌표가 같죠, 그죠? 어, y좌표가. 그러니까 A가 만약에 예, A가, A가 여기 있다면 마이너스 일과 일이 있다면 B는 어디 있습니까? 마이너스 일, 예, 영, 일, 이. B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B. B가 이와 일이라는 겁니다. 어, 그죠? 그런데 하나, 둘, 셋.
이 대 일, 그죠? 요 점이 뭐가 됩니까? 한 점이 되고, 또 이 대 일이니까 이 점이죠, 이 점. 이 점 뭐가 됩니까? 이 점은, 에, 이, 뭐가 됩니까? 에, 여기 마이너스 일, 영, 일이죠, 일. 일, 일이 되고, 이 점 뭐가 됩니까? 에, 여기 이, 여기 이죠. 이니까 삼, 사, 오. 오와 일이 되는 거죠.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원입니다. 그럼 대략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이렇게 그려서 이런, 이런 원이 됩니다. 이런 원. 이런 원이 되는데 이 원 위의 점 P, 이 원 위에 P가 여기인데 이 P가 여기인데 이 원 위의 점에서 에이피, 에이피, B가 이렇게 있죠. 그죠? 근데 각 피에이비죠. 피에이비 이게 B죠. 요게 B입니다. 요게. 요게. 요게 B. 피에이비니까 이각이죠. 이각. 피에이비. 이게 최대가 되려면 최대가 될 때 그때 에이피의 길이를 구해라. 근데 이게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P가 이렇게 접하는 쪽에 있어야 되죠. 이렇게. 이게 접점에 P가 여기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중심과 연결하면 여기는 뭐가 되죠? 반지름이 되는 거죠. 그죠? 반지름이 되는 겁니다. 요 길이 얼마면 이죠. 그죠? 반지름이 이가 되는 겁니다. 이가 되고 이 길이 얼마가 됩니까? 사가 되는 거니까 이 길이 뭐가 됩니까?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사실은 이 루트 삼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어서 이렇게 그림으로도 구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점이 불규칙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P라는 점을 모르니까 엑스와이라고 하고 에이피 대 비피의 거리의 비가 이 대 일. 따라서 이비피는 에이피가 돼서 양변을 제곱하면 사비피의 제곱은 에이피의 제곱해서 구하는 게 정상입니다. 이거 어떻게 됩니까? 에이피의 제곱, 비피의 제곱 어떻게 됩니까? 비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죠? 에이피의 제곱 어떻게 됩니까? 예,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그죠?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어. 자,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예, 사 엑스 제곱이 되고, 그렇죠? 예, 마이너스, 예, 사, 십육, 십육, 사, 사 엑스니까 십육 엑스, 그렇죠? 플러스 사, 사, 십육이 되고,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이 되고, 플러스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와이가 되고, 예, 플러스 사가 되죠. 오른쪽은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플러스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이 되죠. 그죠? 넘어가면 삼 엑스 제곱이 되죠. 삼 엑스 제곱이 되고, 그렇죠? 이 엑스가 넘어오면 예, 마이너스 십팔 엑스가 되죠. 마이너스 십팔 엑스가 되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건 계산 다 했습니다. 요것도 계산했고, 그 다음에 y제곱에 삼 와이 제곱이 되죠. 삼 와이 제곱이 되고 계산했습니다. 예, 요게 넘어가면 육 와이가 되죠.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되고, 그렇죠. 요것도 계산했습니다. y제곱도 계산했습니다. 자, 이제 십육하고 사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십이죠. 이십에서 빼면 십팔이죠. 그죠? 십팔이 되는 겁니까? 자, 삼 빼냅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가 되고, 플러스 삼 빼내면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이 되고, 그렇죠? 아, 일이 되고, 그렇죠? 자, 그러면 십팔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팔이 되죠. 그죠? 자, 여기서 구, 삼, 이십칠, 이십칠에다가 삼을 더하면 삼십이죠. 넘어가면, 에, 삼십이 돼, 삼십, 그죠? 삼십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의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꼴 십이가 됩니까? 십이가 됩니까? 삼십에서 십팔을 빼면 십이가 되겠죠. 그렇죠? 삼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꼴 사가 되죠. 그러니까 맞죠? 그죠? 중심이 삼 콤마 영이고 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입니다. 원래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조금 앞으로 연습해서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림으로도 이렇게 우리가 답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